여기 중간점에 와가지고 여기서 꺾고 얼만큼 몇 도 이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심플하게 그냥 처음에. 안녕하세요, 박조영 프로입니다. 많은 초보자분들도 그렇고 백스윙을 어떻게 해야지 올바르게 들 수 있고 쉽게 들 수 있을까 궁금 많이 하실 텐데, 코킹과 힌징은 알겠고 어떻게 근데 올려야 되는지는 모르겠고 이게 맞는 건지 안 맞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많이들 이제 헷갈려 하실 텐데, 제가 좀 혼자 연습을 하실 때 좀 이 부분을 조금 더 이제 알고 계시면서 같이 연습을 좀 해주시면 훨씬 좀 올바른 백스윙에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. 먼저 제가 저는 스틱을 이제 갖고 할 건데요. 대부분 초보자 스틱이 없을 수 있으니까 클럽을 놓고 하셔도 사실 상관없어요. 우선적으로 제가 어드레스를 먼저 쓰면은 우선 옆에다 이렇게 놔둘게요. 자, 공을 있다는 이제 기준 하에 여기서 제가 원래 셋업을 한 이 정도 해요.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제 이 발 라인 쪽으로 여기다가 스틱을 하나 놓고 이렇게 여기서 셋업해서 거의 뭐 옆에 가깝게 붙여주시면 괜찮아요. 여기서 이렇게 놓고, 그 다음에 우선 공은 제껴두고 여기에 스틱을 하나 놓고 이제 스틱이, 자, 이 상태로 제가 우선 넣었어요. 이렇게 하면 딱 이제 90도가 만들어지죠. 자, 여기서 손은 첫 번째로 손은 항상 여러분들 알고 있어야 되는 거, 손은 내 몸에서 절대 지나치게 멀어지거나 마찬가지로 너무 가까워지셔도 안 돼요. 항상 이 테이크어웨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테이크어웨이에서의 동작에서 이 손은 밑에 깔아놓은 이 스틱으로 그대로 안쪽에서 이렇게 일자로 움직일 거예요. 여기서 그대로 손은 이렇게 움직일 거고, 여기서 이 상태로 이제 몸이 돌면 안으로 살짝 들어가지겠죠. 그리고 우리가 코킹을 이제 생각을 한다면 코킹은 위아래로 꺾이는 게 코킹이잖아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우리가 셋업을 해서 여기서 그대로 위로 꺾어 볼게요. 자, 이제 코킹 한 거거든요, 여기서. 근데 우리가 하나 뭐 안 했, 힌징을 안 했어요. 힌징. 힌징은 이제 앞뒤로 꺾이는 걸 힌징이라고 하는데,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바로 일자로 꺾어서 살짝 우리가 1시, 1시, 1시 반 방향 정도 이렇게 힌징을 같이 해주시면 딱 이게 세팅이 딱 된 거거든요. 지금 여기서. 무슨 세팅이 됐냐? 손은 여기 다 썼다는 얘기예요. 벌써 코킹과 힌징은 여기서 다 마무리가 됐어요. 지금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테이크어웨이, 코킹, 힌징 이게 아니고 여기서 그냥 바로 올렸다가 여기서 우리가 힌징을 동시에 딱 꺾어주시면 약간 이제 여기서에게도 살짝 90도의 반면에서 한 45도 정도 이제 이 헤드랑 샤프트가 가리키고 있는 정도를 이제 만들어주시면 되고, 거기서 이제 우리가 몸을 돌면은 이게 테이크어웨이거든요. 이런 식으로 여기서 딱 보시면 지금 손목 다 꺾여 있고 코킹과 힌징 다 동시에 된 거예요. 이 상태로 몸을 돌아주시면 이제 top of swing이 안전하게 완성이 되거든요. 여기서 굳이 여러분들이 여기서 뭐 꺾고 이런 거 하지 않아도 올바른 백스윙을 만들면은 자연스럽게 여기에서의 이제 우리가 스타트 동작에서만 잘 해주시면은 손쉽게 백스윙과 이제 top of 스윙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코킹과 힌징이 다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. 어떻게 보면. 그럼 우리가 공을 쳐야 되니까 잠깐 얘는 뺄게요. 뒤로. 이렇게 빼고, 자, 공은 마찬가지로 가운데 이렇게 놔두고 밑에 있는 스틱은 뭐 염두에 두지 않으셔도 괜찮고요. 여기서 이것만 잘 염두에 주면 일자 라인만 잘 염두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손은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. 일자로 움직이는데 대신 아까도 말했다시피 우리가 꺾고 이 동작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. 그 상태로 몸을 돌았을 때 백스윙 top이 완성이 돼요. 여기서. 이상한가요? 하나도 안 이상하죠. 그렇죠? 이게 우리가 이제 코킹과 힌징이 다 이루어지는 백스윙 top이거든요. 굳이 여러분들이 올라가면서 뭐를 안 해도 되고, 이렇게 끊어서 이제 보여드리는 이유는 세세하게 이러한 느낌으로 가져가 주면 이렇게 보인다는 거고, 이제 우리가 약간은 스타트를 할 때 살짝 이쪽 왼쪽 여기 뒤에 이쪽 부분, 그립 끝부분을 살짝 누르면서 스타트를 한다 생각을 하시면은 훨씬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이 동작이 자연스럽게 나올 거예요. 자, 약간 우리가 디테일하게 꺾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린 거고, 그 동작을 우리가 한 번에 가면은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. 테이크어웨이를 했을 때 여기서 갔으면 이 동작, 그 다음에 꺾어진 동작이 한 번에 이런 느낌. 여기서. 그럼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? 헤드는 항상 내 손보다 앞에 유지할 수 있게끔 적어도 이제 일자나 절대 뒤로 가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해요. 여기서. <clears throat> 많은 이제 초보자분들께서는 여기서 이런 느낌 아니면 특히나 이런 느낌, 뒤로 막 제껴버리는 듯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. 왜냐면 이렇게 해야지 뭔가 내가 원을 그리는 것 같거든요. 착각을 하시는 거죠. 어떻게 보면은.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약간 왼쪽을 여기 그립 끝을 눌러주면 살짝 눌러주면서 백스윙 top을 만들어 주시고 테이크어웨이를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그대로 몸이 돌아서 그대로 친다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아까처럼 제가 끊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아까 우리 코킹과 힌징 만들었잖아요. 여기서 자, 이렇게 했을 때 자, 코킹 살짝 힌징까지 해서 그 다음에 테이크어웨이 해서 백스윙 그 다음에 치는 거. 여기서 되게 어때요? 제가 옆에서 봤을 때 되게 그렇게 해서 안 만들어질 것 같은데 뭐야, 회전했는데 다 됐네? 약간 그런 느낌 들죠, 여기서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세부적으로는 그렇게 연습을 이제 가져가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한 번에 들 때는 우리가 최대한 이렇게 끊어서 만들었을 때 그 테이크의 느낌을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주셔야지 이 동작이 나오는 거고, 계속 우리가 끊어서 할 수는 없잖아요, 여러분들. 그렇죠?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여기서 코킹과 힌징은 초반에 다 이루어진다 라는 점. 여기 중간점에 와가지고 여기서 꺾고 얼만큼 몇 도 이런 거 생각하지 마세요. 그냥 심플하게 그냥 처음에 꺾고 약간 힌징 살짝, 아까도 말했듯이 제가 아까 클럽 놓고 해보라 그랬잖아요. 그렇게 45도 정도만 가리킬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그냥 몸 돌면 테이크어웨이. 그 다음에 더 몸 돌면은 여기서 top of swing이 만들어진다고. 여기서. 이제 그 다음에 문제는 얼만큼 반복적으로 올바르게 동작을 내 몸에 익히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고요. 여러분들에게는 제가 올바르고 어떻게 보면 쉽게 top of swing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한 거고요. 자, 끊을게요. 90도, 45도. 보시다시피 자, 회전 없이는 절대 안 되고요. 첫 번째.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처음에 코킹과 힌징을 애초에 만들어 놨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top of swing이 만들어지는 거고요. 여기서 하실 때도 주의하실 건 당연히 있죠. 자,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주의하셔야 될 게 너무 꺾여 있거나, 애초에 우리가 코킹을 할 때부터 너무 꺾여 있거나 아니면 너무 닫혀져 있거나 이것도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헤드 페이스가 너무 닫혀져 있어서 너무 이제 가한 bow를 한다고 하죠. 이런 식으로 강하게 bow를 걸어도 안 되고 컵된다고 해요. 이거를 너무 이런 식으로 컵이 돼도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꺾여 있는 걸 컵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올바른 top of swing을 만들어낼 수가 없고, 여러분들께서 딱 생각을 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딱 top에 테이커를 들 때 90도, 45도 했을 때 여기에서 너무 bow되거나 너무 꺾여 있지 않도록 해주셔야 되고, 하고 45도 했을 때 top에 올라가면은 왼손등을 항상 평평하게 유지. 마찬가지로 너무 이것도 안 되고 너무 이것도 안 돼요. 둘 다 안 돼요. 이렇게. 자, 다시 해볼게요. 90도, 45도, 그 다음에 테이크에 top 치고 느낌에 너무 반드시 가지 않아요, 공이 정말? 근데 이제 이거를 우리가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서 최대한 내가 그 느낌에 가깝게 연습을 하면 되고, 올바른 백스윙의 궤도는 여기 이런 식으로 세팅을 만들어 놓으면 손을 더 이상 쓰지 않고 자연스럽게 몸의 회전을 통해서 top of swing이 만들어진다 라는 거. 되게 심플하죠, 어떻게 보면은. 그쵸?
대신 여러분들께서 처음에는 제가 지금 하듯이 꺾어서 먼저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해요. 그래야지 코킹과 힌징을 느낌을 동시에 느낄 수가 있고, 이런 식으로 든다든지 코킹도 없이 힌징도 없이 이렇게 든다. 이런 스윙을 많이 볼 수 있는 게 약간 힘 빼려고 하다 보면은 약간 좀 이렇게 들 때가 많거든요. 이제 초보자들이 이런 식으로. 근데 그렇게 되면은 사실 정확하게 좀 타격을 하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코킹과 힌징을 해줘야지 좀 정확하게 타격 그리고 잘 눌러 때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 동작을 좀 염두에 주시고 연습을 해보시면은 훨씬 저 같은 경우는 굳이 뭘 다르게 하지 않아도 지금 보면 제가 되게 세게 친 것도 아니거든요. 사실 끊어쳤음에도 불구하고 한 135m를 쳤다고 나오거든요. 지금 보면은. 그만큼 이 일관성된 임팩트 그리고 많은 힘을 들이지 않아도 임팩트가 나오기 때문에 거리도 따라서 따라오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딱 스틱 두 개나 아니면은 클럽 두 개 깔아놓고 90도 45도만 기억하세요. 그리고 그냥 그 다음에 몸 회전하면은 그냥 알아서 마무리 된다 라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올바른 백스윙 궤도, 심플한 백스윙 둘 다 한 번에 잡을 수 있으니까 한번 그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상으로 박주영 프로였습니다.